십일월도 벌써 중순입니다. 기대 반 걱정 반, with 코로나, 즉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 함께하는 단계적 일상 회복으로 그간 어려움이 컸던 상당수 자영업자들은 기대가 큰 반면에 그간 코로나 때문에 일과 생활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었다지만 이 워라밸 문화가 깨지게 됐다며 이미 직장인들 사이에선 회식 재개 등의 피로감을 호소하고 있다고도 말합니다. 어느 쪽에 더 공감하실지는 모르겠으나 모든 사람이 해가 진다고 말할 때 우리는 별이 뜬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바로 믿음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사람들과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함께하는 세계 선교의 보물창고, 세계 선교보고, 서하얀이 부른 찬양 별빛 속에 빛나는 주님으로 시작합니다.
별빛 속에 빛나는 주님, 바람결에 말씀하시네. 하늘과 땅 다스리는 주, 그 무엇일까? 주의 탄생 축하하리라. 그의 백성 구원하려고 이 세상에 주님 오셨네. 그 무엇일까? 주의 얼굴 대하기까지 주의 은혜 의심하였네. 나를 보호하시는 주를 나 지금 알았네. 내 곁에 계시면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나를 지켜주시는 주님, 나의 곁에 계시는 주는 모든 것 되시네. 별빛 속에 빛나는 주님, 바람결에 말씀하시네. 하늘과 땅 다스리는 주, 그 무엇일까? 주의 탄생 축하하리라. 그의 백성 구원하려고 이 세상에 주님 오셨네. 그 무엇일까?
주의 얼굴 대하기까지 주의 은혜 의심하였네. 나를 보호하시는 주를 나 지금 알았네. 내 곁에 계시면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나를 지켜주시는 주님, 나의 곁에 계시는 주는 모든 것 되시네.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나를 지켜주시는 주님, 나의 곁에 계시는 주는 모든 것 되시네. 모든 것 되시네. 모든 것 되시네.
서하얀이 부른 찬양 별빛 속에 빛나는 주님이었습니다. 세계 선교보고는 전 세계 한인 선교사님들께서 보내주신 선교 편지와 더불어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전해드릴 선교 편지는 캄보디아에서 보내온 내용인데요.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상황이지만 함께 물을 주며 씨를 뿌리는 이들이 있기에 선교사로서 큰 힘과 위로가 된다시며 전해주신 내용입니다. 캄보디아에서 박승국 선교사님이 전합니다.
코로나이지만 함께 동역하며 함께 수고를 하는 속수폐학 자매와 시타 자매가 저희들에게 큰 힘과 위로함을 더합니다. 이들의 헌신과 노력이 함께 어우러져 캄보디아 선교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방에 있는 아픈 성도 심방을 갔습니다. 심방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차가 갑자기 멈추었습니다. 우기때라 도로가 너무 패인 곳이 너무 많아 조심히 운전했는데도 불구하고 워낙 흔들림이 심했는지라 라디에타 호스가 빠지며 차가 도로 중간에 섰습니다. 수소문 끝에 가장 근방에 있는 차 기술자를 불렀지만 엔진이 고장난 것 같다고 하며 수리가 안되며 시동은 걸리지가 않았고 자동차 수리센터에 맡겨야 한다고 합니다. 비는 오고 가장 큰 문제는 차가 멈춘 시골에서 차 수리센터까지의 견인이었습니다. 가까운 곳에 차 수리센터는 없고 한참을 더 도시로 나와야 하는 상황이기에 거기서 견인을 하려고 알아봤지만 차를 수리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비는 오고 간신히 트럭을 수배하여 트럭에 줄을 묶어 견인하여 오는데 중간에 묶였던 줄 한쪽이 끊어지며 그러나 주님의 은혜로 카센터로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너무 어려운 상황이라 간절히 주님께 매달리는 하루였습니다. 오늘처럼 모든 일에 더욱 주님을 매달리는 하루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레잉 성도 집을 심방하였습니다. 얼굴이 붓고 특히 왼쪽 팔이 너무 퉁퉁 부었습니다. 왼쪽 가슴 위에 명울 근방이 딱딱하고 아파서 현지 병원에 가서 진찰하니 현지 의사의 말은 가슴에 혹이 있는데 먼저 씨티 촬영을 하고 수술을 해야 한다고 하여 네인 성도 가정에 수술은 엄두를 못 내고 약을 며칠분 처방받아 약으로 버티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올 초 내일 성도의 남편이 너무 아파 수술을 하던 차에 레잉 성도 스스로의 병 때문에 더 이상 빚을 질 수 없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먹구름이 가득한 그 가정에 소망 대신 주님만 바라보자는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고 교회로 돌아와 냉 성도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프놈펜에 있는 헤브론 병원과 연결하여 냉 성도의 사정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원무과에서는 흔쾌히 어서 오라 말을 듣고 병원에 가서 씨티 촬영을 하고 가슴의 혹 상태를 보고 일주일분의 약을 받아와 복용 후 일주일 동안의 경과를 보고 수술 여부를 결정하기로 하였습니다. 냉 성도가 빨리 회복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를 이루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금요일 여전히 오늘도 사랑의 도시락을 나눕니다. 아침에 시장에 가서 장을 보고 도시락을 드실 독거여인, 장애인, 소아마비 어린이 한 분 한 분 생각하며 정성껏 음식을 준비합니다. 사랑의 도시락을 전달하며 예수님의 사랑도 함께 전달합니다. 지난 오랜 세월 동안 꿋꿋이 자리매김하였던 노후된 교회 간판을 새롭게 교체하였습니다. 새로운 시대에 맞게 쩔록교회와 솔로몬 학교를 통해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 나갈 것입니다. 그동안 마을 전체에 대한 정부의 하수도 공사로 인해 미루어 왔던 교회 앞마당을 자갈 두 트럭을 붓고 정비를 하였습니다. 비가 올 때마다 질퍽거렸던 교회 입구가 말끔하게 바뀌었습니다. 기도 제목.
온 성도들의 영적 성장, 위드 코로나와 건강하게 사역을 감당하며 날마다 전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증거하도록, 쩔러교회 건축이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선교의 중심 선교센터의 역할과 지역 복음화, 솔로몬 학교 십일월 개학 및 학교 부지와 부족한 학교 교실 마련을 위해, 솔로몬 학교 통학용 차량 구입을 위해, 박승국 최강순 선교사, 코로나 상황에서 안전하게 돌파 선교를 감당하도록 영혼 구원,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 아들 성민, 딸 은진, 학업의 지혜와 영적 충만, 육적인 강건함을 위해.
캄보디아 박승국 선교사님이 전해주셨습니다. 아울러 전해드릴 선교 편지는 어느 날 생각지 않았던 아들을 입양할 수밖에 없었지만 지금은 믿음 안에서 잘 자라 건강하게 지난 시월 다섯 번째 생일을 맞았다고 하는 내용인데요. 캄보디아 수도 프놈펜에서 이소망 선교사님이 전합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라는 찬양이 있듯이 어느 날 갑자기 생각하지도 않게 늦둥이 아들이 생겼습니다. 굶주림으로 죽어가는 태어난 지 육 개월 된 아이를 할머니와 엄마가 저희에게 데리고 왔기 때문입니다. 아이는 피부가 검어지며 서서히 삶을 마감해가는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배가 고파 얼마나 울었으면은 허스키 목소리였습니다. 할머니가 한 달 동안 일을 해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분유 한 통을 사서 먹였는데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 양육권을 포기하면서 아이를 건네주어 이름을 여호수아라 짓고 지극정성으로 보살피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분유를 사서 먹였지만은 오랫동안 굶주렸기에 상태가 호전되지 않아 이 년 가까이 병원에서 살다시피 하였습니다. 의사들도 아이가 죽지 않고 아직도 살아있느냐고 할 정도로 심각했습니다. 제때에 적당한 영양분을 섭취하지 못해 폐와 기관지와 여러 내부 장기가 균형 있게 성장하지 못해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날마다 기도하면서 애절하고 간절하게 아이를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하였습니다. 부모도 포기하고 의사들도 외면하는 이 아이를 하나님께서 살려주십시오. 이 년이 지나자 서서히 건강을 회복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가 자라면서 저를 아빠라고 부르기 시작하여 저는 늦둥이 아들을 갖게 되었고 선교 아들의 아빠가 되었습니다.
아빠 업어주세요 하면은 업어줍니다. 아빠 안아주세요 하면은 안아줍니다. 항상
하나님 고맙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라고 스스로 고백을 합니다. 잠자기 전에는
아빠 안녕히 주무세요.
라고 말을 합니다. 사 년 육 개월 전 모른 채 하면서 이 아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애면했다면은 여호수아는 이미 죽었을 것입니다. 각종 병으로 힘들어하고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해 산소 마스크로 호흡을 하여 양육하기가 너무나 어려웠지만은 지금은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육 개월 전부터 영어와 한국어를 날마다 쉬지 않고 열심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을 한글로 쓸 줄 알고 기초 한국어로 간단하게 서로 대화가 됩니다. 아이를 키우다 보니 양육비도 많이 필요하지만 더 열심히 더 많이 가르쳐서 더 이상 배고프지 않고 장차 크리스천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각종 능력을 배양해 줄 것입니다. 시월 칠일이 여호수아의 다섯 번째 생일입니다. 그렇게도 갖고 싶어 하는 장난감 자동차도 큰 것으로 사주겠습니다. 낳은 정도 중요하지만 키우는 사랑과 양육하는 정이 정말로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부지런히 선교를 하다 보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귀여운 늦둥이 아들까지 주셨습니다. 꺼져가는 생명도 살릴 수 있는 기회도 주셨습니다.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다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하셨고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정말로 감사 기도 드립니다.
캄보디아 현지에서 이소망 선교사님이 전해주셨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보내온 내용입니다. 선교사님들께 하는 흔한 질문 가운데 어떻게 선교사가 될 생각을 했냐고 묻는다면 강권적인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수 없었다고 말하곤 하는데, 여기 남아공에서 사역하시는 변동식 선교사님은 난 무식한 내무반장 출신 아빠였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간증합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난 무식한 내의반장 출신인 아빠였습니다. 아빠를 여섯 살에 여의고 아빠의 역할도 모르던 내가 스물여섯 살에 한 아이의 아빠가 되고 스물여덟 살에 쌍둥이를 낳아 졸지에 세 아들의 아빠가 되고 보니 정신이 하나도 없었다.
요 세 아들을 어떻게 하면 바르게 키울까나 고민하던 나는 배운 게 도적질이라고 군대에서 상병 말년에 말갈이 병장 달고서 배웠던 내무반장 때를 생각해내었다. 그리하여 세 아들을 잘 키운다는 명목으로 엄하게 키웠다. 물론 엄마는 자상하기에 나는 좀 더 엄하게 대하였던 것 같다. 그러던 차에 큰아들 고일 때, 쌍둥이 중이 때 십일월 말로 학교를 그만두고 선교본부에서 영국으로 가서 언어 연수부터 하라 하기에 떠나려고 하는데 영국 대사관에서 비자 거부를 두 번 당하는 바람에 서울서 사십이 평 아파트에 살다가 졸지에 곤지암 십이 평 선교관에서 다섯 식구들이 서로 멀뚱멀뚱 바라만 보고 있기를 오 개월. 하는 수 없이 아침과 저녁 예배 때 성경을 세 장씩 읽어가며 예배를 드리며 우리는 이미 출애굽을 하였으니 홍해바다를 어떻게 건너갈지 믿음으로 보라며 호언장담을 하였지만 정작 난 하나님께서 어떻게 길을 열어주실지 앞이 깜깜하였다. 더구나 오 개월이 흐른 즈음에 이비인후과 의사 집사님께서 갑자기 진료를 바라보라고 하시더니 코뼈가 휘었으니 선교지에서 고생할 수 있으니까 수술을 하자고 하여 코뼈 수술을 하고선 수원에서 곧바로 남아공 대사관에 가서 비자 신청을 하면 언제쯤 나오는가고 물으니 적어도 삼 개월은 걸린다는 말에 가족을 곤지암 선교관에 올려보내고 능수버들 피어난 곤지암 냇가를 걸으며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 코뼈 수술 받느라 마취가 풀려서 아픈 것도 아픈 것이지만 우리 가족이 나아갈 길이 전혀 보이지 않음이 가장으로서 하나님을 원망하며 눈물을 흘렸던 것 같다. 암튼 주님께서 갑자기 비행기를 붕 타고서 남아공에 당도하였을 때 장남은 고이, 쌍둥이는 중삼 사춘기에 남아공 다문화를 적응하느라 정신없이 바쁘게 지냈다. 그 와중에도 조속으로 매일 영어 성경책으로 예배를 드리며 영어의 파도를 넘으라며 작전을 진두지휘하였다. 그러면서 알아듣지도 못하는 현지인 교회 예배 일 부, 이 부와 저녁 예배를 필수로 참석하게 하였다. 울 세 아들은 차츰 속으로 벼르기를 아빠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기만 하면 지긋지긋한 교회와는 영영 이별을 하리라 마음먹었노라고 나중에 토로를 하였는데, 선교사로 나올 그 당시엔 아들들은 나의 눈엔 보이지도 않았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은 내 일을 하신다고 확신하였기에. 이제와 고백하지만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 세 아들이 곁길로 새지 않고 큰아들은 얼마 전까지 미국 교회에서 봉사를 하였으며 지금은 직장 따라 이사를 하였고, 둘째는 호주 한인교회를 섬기며 막내는 파송교회를 섬기고 있다. 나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나의 일을 놀라웠게 하시는 모습을 보며 감사하고 있다. 결론적으로 나와 같이 어리석은 사람임에도 주님께서 사용하실 뿐만 아니라 아들들에게도 은혜 베풀어 주심에 감사드린다. 남아공에서 변동식 선교사 올림.
남아공에서 변동식 선교사님이 전해주셨습니다. 이번에는 서태평양의 마이크로네시아 괌에서 보내온 내용인데요. 이곳 서태평양의 작은 섬들 가운데 축섬이라는 곳에 대한 이야기를 변성유 선교사님이 전합니다.
레나님, 좋은 하루가 되세요. 천오백이십구 년에 스페인 항해사인 알베로 사베드라가 유럽인으로서는 처음으로 축섬을 발견했습니다. 천오백육십오 년에 스페인 항해사인 아론소 디 아레라노가 축섬에 상륙하여 축섬의 원주민들과 교류하였습니다. 십구 세기 후반에 스페인은 캐롤라인 제도의 영향력을 강화하였지만 축섬은 비교적 어떤 영향도 받지 않았습니다. 천팔백구십팔 년에 미국과 스페인 간의 전쟁에서 스페인이 패함으로 미국은 스페인의 식민지였던 괌과 필리핀, 푸에르토리코를 얻게 되었습니다. 전쟁 이후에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던 스페인은 천팔백구십구 년에 마리아나 제도와 캐롤라인 제도를 독일 제국에 팔았습니다.
천구백삼 년에 독일 제누이트 회사는 축섬의 토노와스에 무역 거점을 설치하였습니다. 천구백사 년에 독일 해군은 축섬에 속한 모든 섬들에 대하여 그들의 무기들을 양도하도록 강요했습니다. 그 이후로 각 섬들이 서로서로 싸우던 일들을 중단하게 됐습니다. 괌에서 축교회는 같은 섬 사람들끼리만 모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섬들 간의 어떤 갈등이나 싸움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때 코프라, 코코넛의 말린 알맹이인 코프라의 생산과 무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천구백팔 년부터 천구백십 년에 스디 원정대의 어거스틴 크레머와 그의 부인인 엘리자베스 엠스트 사펄트가 민족학 공부를 위하여 몇 년 동안 축섬에 머물렀습니다. 천구백십사 년에 일본이 독일의 전쟁 선포를 했습니다. 그 후에 일본은 일시적으로 독일에 속했던 마이크로네시아의 많은 섬들을 점령하였습니다. 천구백이십 년에 유엔에 의해서 일본은 마이크로네시아의 섬들에 대한 위임 통치권을 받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통치하에서 축섬의 경제는 엄청난 발전을 경험하였습니다. 마이크로네시아에 일어난 농업과 어업의 발전은 원래 섬 사람들의 이익을 목표로 삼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일본의 계획은 일본 제국주의의 통치 아래 마이크로네시아의 섬 사람들을 완전하게 통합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계획 아래에서 일본은 마이크로네시아의 각 지역에 군사시설을 설치하였고 각 학교에서는 의무적으로 일본어를 배우도록 강요했습니다. 축섬에서는 인종 동화 정책으로 일본인, 한국인, 오키나와인들이 섬 사람들과 더불어서 살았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축섬 사람들이 구천 명이었는데 외국인들이 삼만 오천 명이나 살았습니다. 이것은 사 대 일로 축섬 사람들보다 외국인이 더 많은 것이었습니다. 현재 일본계 축섬 사람들이 축의 정치, 경제, 사회를 주도하고 있으며 한국계 축섬 사람들도 가끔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일본의 항복으로 태평양 전쟁이 끝나게 되었고 천구백사십칠 년에 마이크로네시아는 유엔의 허락하에 미국의 신탁 통치를 받게 되었습니다. 축 코스레 폼페이 얍은 천구백팔십육 년에 마이크로네시아 연방으로 독립하게 됐습니다. 마이크로네시아 연방은 미국과 자유협정을 맺었습니다. 이 협정을 통하여 미국은 이 지역의 경제적인 도움과 안전을 책임지게 되었고 그 대신에 이 지역의 땅과 바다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이 협정은 이천삼 년에 갱신되었고 앞으로 이천이십삼 년에 재협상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미국의 원조를 받음으로써 마이크로네시아는 현대적인 상황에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서태평양의 작은 섬 축섬에 관한 이야기를 괌 현지에서 변성유 선교사님이 전해주셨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 선교사님들이 보내주신 다양한 선교지 소식과 기도 제목들로 함께하는 세계 선교의 보물창고 세계 선교보고는 인터넷 주소창에 미션 점 씨티에스 점 티비, 미션 점 씨티에스 점 티비 또는 인터넷 검색창에서 세계 선교보고라고 검색하시면 보다 생생한 선교지 모습들을 사진이나 동영상들로도 함께 접하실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순서 끝으로 오은이 부른 찬양 다시 복음 앞에라는 이 찬양으로 세계 선교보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재환 진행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이들 말하고 많은 이들 노래는 하지만 정작 가지 않는 길, 두려운 생각보다 많이 힘들고 험한 길보단 그저 말로만 가려기에 점점 멀어져만 가네. 내게 생명 주었던 그 길 점점 이용하려 하네. 내게 사랑 주었던 그 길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선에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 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점점 멀어져만 가네. 내게 생명 주었던 그 길 점점 이용.